신미, 신미가 돌아왔다. 배우 안재현이 티빙 오리지널 예능 신서유기 스페셜 스프링 캠프 연출 나영석, 박현용을 통해 이 년 만에 방송에 복귀한 것. 안재현은 오월 칠일 공개된 스프링 캠프 이 화에 출연했다. 제작진은 강호동과 이수근, 은지원, 규현, 송민호, 피오까지 신서유기 모든 멤버들에게 안재현의 스프링 캠프 합류 사실을 알리지 않은 채 촬영을 시작했다. 신서유기 멤버들이 비, 규현, 송민호, 피오와 오비, 강호동, 이수근, 은지원 두 팀으로 나뉘어 봄캠핑을 떠난 가운데 안재현은 비 팀이 캠핑 장소에 깜짝 등장했다. 제작진은 오비 멤버들에게 신서유기 시즌 중 잠시 부상으로 낙오하셨던 분이 돌아오실 것 같은데라고 운을 뗐다. 이후 약 세 시간 동안 홀로 대기했던 안재현이 나타났다. 깜짝 놀란 피오는 이거 하려고 캠핑 오자고 했구나라며 안재현에게 달려가 그를 꼭 안았다. 이어 송민호, 규현도 안재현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뭉클함을 자아냈다. 안재현은 지난해 배우 구혜선과 합의 이혼했다. 이혼에 이르기까지 구혜선 발 각종 폭로에 휩싸였다. 몰라보게 핼쑥해진 안재현의 모습에 규현은 살 빠졌네, 더 빠졌네라고 걱정을 드러냈다. 안재현은 돌연 준비해온 고무장갑을 꺼내며 형은 설거지해 줄게라며 웃었고 규현은 무슨 콘셉트냐고 놀렸다. 네 사람은 어묵탕, 김밥, 볶음밥을 나눠 먹으며 신미, 신미, 안재현의 복귀를 축하했다. 안재현과 첫 촬영이 이뤄지기 이 개월 전께 사적으로 만났던 규현은 어쩐지 안재현이 최근 연락이 없더라고 밝혔다. 피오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사람 아닌 것 같다고 말했다. 안재현은 게임 같은 거 안 해? 입수 이런 거 없어? 한 명 내과에서 자는 거야? 라고 물었고 규현은 그런 거 아니야 라며 미소 지었다. 규현과 안재현의 속내도 공개됐다. 설거지를 하며 규현은 우리한테 비밀로 하고 깜짝 출연하라고 했냐고 물었다. 안재현은 너한테 너무나 말하고 싶었다고 답했다. 규현은 나 만난 이후로 술을 계속 안 먹었다고? 라고 물었고 안재현은 응이라고 대답했다. 잘 돌아왔다. 그래도라는 규현의 환영 인사에 안재현은 모르겠다. 실감이 안 난다고 털어놨다. 삼 화에서는 오랜만에 재회한 신서유기 멤버들의 진솔한 대화가 이어질 예정이다. 이날 방송 말미 공개된 삼 화 예고편에서 피오는 얼마나 좋아 형. 이게 무슨 일이야 라고 말했다. 규현은 내가 재현이가 부담감이 있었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라고 밝혀본 방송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. 안재현의 방송 복귀는 이천십구 년 방송된 티비엔 신서유기 외전 강식당 삼 이후 이 년 만이다. 이천십육 년 신서유기 시즌 이의 고정 멤버로 합류한 이래 이천십팔 년 방영된 시즌 육 그리고 특별판인 강식당 시리즈까지 함께했던 안재현은 개인사로 인해 신서유기 시즌 칠, 시즌 팔에는 함께하지 않았다. 돌아온 신미 안재현의 활약에 적지 않은 시청자들의 기대가 쏠리고 있다.